안녕하세요. 네.
올릴 시간이 없지.
그리고 너무 힘들어. 이게 맛있어. 예. 응? 뽕잎.
아?
뽕잎. 뽕잎 가루래.
아.
네. 네.
맛있겠다. 아하.
안 발라줄게요.
오, 뭐야. 껐어? 아래?
아니?
저것도 꽂는 거야?
어,
어?
어, 아니요.
아, 그건 거 아니에요?
네, 이거 그냥 생으로 드세요. 이거 다 타요.
아, 그래요?
네, 다 타서.
다시 여기. 됐다. 됐어. 아니. 오, 괜찮다.
나는 바구니를 갖다가 같이 담아서 한 거구나.
안 잘라줄게요.
오, 뭐야. 껐어? 아래?
아니? 깔았어.
저것도 꽂는 거야?
어,
어, 아니요.
아, 그건 거 아니에요?
네, 이거 그냥 생으로 드세요. 이거 다 타요.
아, 그래요?
네, 다 타서.
다시 여기. 됐다. 됐어. 아니. 오, 괜찮다.
나는 바구니를 갖다가 같이 담아서 한 거구나.
여기 김치도 있어.
응.
여기에 찍어놨어. 감사합니다. 튀김 수제비 드릴게요. 이거 장갑 끼시고 야채 골고루 섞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어. 진짜 맛있다.
먹어봐. 비빔 수제비라는 거 먹어본 적 있어?
난 만족. 왜?
용산도 갔어.
아, 진짜? 이거보다 더 맛있다.
응, 훨씬.
다음에 진짜 본점 가야겠다.
응.
맛이 독특한데?
맛이 독특하다고?
맛있다, 이것도. 입맛에 맞아요. 괜찮다.
츄러스.
그거랑 그거.
숟가락 없어? 아.
저기 집에 있는 거랑 비슷한데?
하고 싶었는데. 턱을 조심하세요. 특이하다. 근데 밖에서 주문하. 아, 여기서 이렇게 주문하네.
사람들이 이걸 많이 먹던데 쫀득빵을 씨앗호떡 쫀득빵밖에 안 남았네.
음,
소금빵 드실? 얜 또 뭐야?
쫀득빵.
토피 치즈케이크 쫀득빵, 황치즈 쫀득빵, 우유 쫀득빵, 맘보스 쫀득빵, 옥수수 쫀득빵.
황치즈가 없네.
나 오늘 이거 먹었어. 집에서 만들어서.
음, 아, 당근 라페야, 저게?
당근 라페야 이게 오빠. <gasps> 미쳤어.
야, 7,200원.
나 피스타치오 쿠키 먹고 싶어. 피스타치오 쿠키를 <gasps> 6,000원이야?
6,000원.
어머나 비싸라.
이거 약과가 인기가 없나 봐, 저게.
약과 인기 많아. 이거 약과로 유명한 데야 오빠.
딴, 따라단, 따라단.
이상한 비진 넣지 마. <laughs>
쿵짝짝, 쿵짝짝.
진짜 딱 쫀득해 보여.
와, 느낌 대박이야. 오, 시험 많이 들었다.
오, 대박인데?
엄청 꾸덕해요.
크림치즈가 있는 거지?
음, 한 입에 먹어야 돼.
음, 음. 빵피가 진짜 얇네.
빵은 양이 별로 안 돼.
응, 이만큼밖에 안 돼.
크림치즈야, 나. 찹쌀떡? 찹쌀떡? 어, 그 느낌?
음. 아, 콧구멍이 너무 커졌어.
프로 유튜버네.
구독자 수 26명. <laughs> 맛있어.
오, 잘 골랐다, 이거. 엄청 달 것 같은데?
근데 여기 피스타치오가 통으로 들어가 있어.
연놈.
응,
맛있지? 아, 이거 맛있다. 쫀득빵.
크림치즈가 진짜 꾸덕해. 반죽 자체가 진짜 찹쌀떡 느낌이야.
빵이 이만큼밖에 안 돼.
쓸 일이 없을 것 같아.
내가 오늘 여기서 그거 먹을게.
오빠 이거 5만 원 적어놔.
맛있겠다.
오빠 엑셀표에.
변호사들이 가는 자리도 있어요. 저희 이거 두 개랑요. 이거 하나랑 온국수로 할게요. 온국수 하나랑 고수무침 하나랑 허얼빈 하나.
오리지널로 시켰어?
어.
잘했어.
오리지널이 제일 맛있지?
어, 나도 오리지널이 제일 좋아. 생각은 안 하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고민 없고.
집에 가야 되니까.
안 먹지.
고마워.
먹어봐. 그걸 한 입에 먹어? 맛있어.
맛있어요?
응. 근데, 아, 오이구나.
오이랑.
나라 너도 고수를 이제 좀 먹어봐.
먹을래.
어, 나라 먹어.
마음에 안 드는 눈빛으로 쳐다봐.
너 진짜, 너 진짜
왜? 먹으면 안 돼?
먹어, 먹어. 막내 줘야지.
딱 막내 같았다. <laughs>
<laughs> 아니, 다들 안 먹고 싶어 하는 거 아니었어? <laughs>
원래 막내는 그래.
내가 국물을 뜯게 자기가 면을 좀 이렇게 할래?
내 거 젓가락으로 한다.
어.
앞치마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괜찮아.
오빠 해야 될 것 같은데, 앞치마?
근데 이거 말고는 그럴 게 없어.
근데,
아까 뭐뭐 시켰어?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아니야.
아니야, 마라.
나라.
응, 먹어라.
양꼬치 벌써 익은 거야?
응.
이거 그냥 먹으면 돼?
먹어, 먹어, 먹어.
네.
네.
이거 먹어봐. 이거 맛있어.
맛있겠다. 조심, 조심.
맛있지?
진짜 고수 잘 먹는다. 이게 약간 맛있어? 새로운 발견이야? 오히려 먹었는데도 향이 느껴져.
그럼.
약간 사이드 같아.
아?
사이드 같아.
그러네.
어디서 먹었어?
야, <laughs> 인천 건데 왜 몰라요, 인천 사람.
아, 그래?
둘이 하나씩 먹어.
맛있지? 난 안 먹어.
어머?
안 먹어?
어, 난 배불, 어.
왜 안 먹어?
난 근데 조금만 뜯어서 먹어보고.
나
근데 왜 이거 하나만 먹어?
이거 사 먹었거든?
나 찍어줘.
응.
찍어줘.
음. 그대로잖아.
그치.
머리도 안 했고.
와우, 대박인데?
먹어보세요. 나는 이게 제일 맛있어.
근데 왜 말차를 두 개 살아있어?
어, 말차가 더 맛있다며. 근데 우리 둘이 말차 좋다 그랬어.
어, 말차를 좋아해서.
언니 왜 안 먹어?
아, 먹어. 난 일단 가능이 될게요.
바닐라빈이 있네.
별로야 또?
아니, 인정이야.
그치? 너무 맛있지?
얘 맛있어.
얘는 진짜 맛있다.
어.
응.
너무 맛있지? 나 얼른 먹어.
아, 나눠 먹자. 너무 맛있잖아. <laughs>
와우, 이것 봐.
근데 여기까지 끝까지 바닐라빈이 있진 않네.
짱이지?
바닐라빈이 보여?
그래?
안 보여. 나 이제 이 초점이 안 맞춰져.
여기 크림이 없는데?
그래도 맛있어.
아니, 여기 보이잖아. 여기 있어, 있어.
그래? 그러니까 언니 먹어.
응.
그 다음 뒤에 먹게.
음,
다들 크림 공평하게 먹어야지.
음. 있어.
와, 이게 더 맛있어.
그치? 이게 더
진짜
이게 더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왜냐면
아,
응.
약간 짠맛이 나거든요.
그래?
그래서 안 어울려. 말차랑.
너도 먹어봐.
난 말차 짱 좋아하는데.
이 말차는 좀 더 꾸덕한 게 어울릴 것 같다.
음.
응.
좀 더
많이씩 먹어볼게. 나 찍어.
맛있다. 언니 얼굴?
<laughs>
<laughs> 괜찮겠어?
근데 나오진 않았으면 좋겠어.
<laughs> 뭐 어쩌라는 거야?
이렇게 가려줘.
응.
지금 약간 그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게 딱 깔끔해.
음.
그래요?
응.
그러니까
난 오히려 마라떡볶이보다 고수무침 더 특이했는데.
나도. 나는 그렇게 고수무침을 파는 데는 처음 봤어.
먹어본 적 있어, 오빠?
아니 없지. 근데 뭔가 도수향 떡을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이 포장지가 한지로 돼 있네요. 한지.
근데 포장지가 좀 고급져.
고급지긴 합니다.
응.
요것도 약간 한지 느낌으로. 그래서 도수향의 떡을 들으셨죠?
오.
상견례 선물로 많이 사용이 된다고
언니 이거 중에 뭐 샀어?
그래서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왜 실망이야? 이거네.
저는 다양하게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아, 이거 도수향 인절미 같은데?
아, 그러네요. 그래서 좀 아쉬운 점, 커피팟이 중국산이다. 좀 아쉽네요.
여기 앉아. 여기 앉아도 돼? 앉아도 돼?
맛있겠지?
응. 진짜 아무것도 없네.
응. 진짜 맛있어.
음, 맛있겠다.
이게
응? 완전 안에 뭐가 있는 게 아니라 반이 이렇게 갈라져 있는 거야. 맛있어? 응.
저쪽은 온이를 따라주지 않아서 앉을 수 없어.
저희 반납도 다시 이쪽으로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이. 음.
맛있지? 좀 더 묻혀도 돼?
응.